한 판 했는데 위에 거는 제, 부화기가 제대로 돼서 괜찮은데 밑에 거는 밑에 거는 돌리는 거
자꾸 돌려야지 이제 그거.
내가 자, 자동으로 돌리는 거 아니야?
제대로 얘는 자동으로 돌려서 괜찮은데
확 열어봐.
아니네. 에, 청계알은 요거다. 삼촌. 어, 아, 그 청계알 하나네.
말 안 되죠 하나는 소란이겠지. 안 보이잖아 봐봐 어둡지 않으니까 지금 아무것도 볼 수가
뭐가 있다는. 아니 뭐 움직인다며.
완전 닫아.
들어가 봐. 다 구경하게.
응.
오, 그랬다.
움직이지?
여기, 여기, 여기 까만 거.
뭐가 움직여 어디?
움직이잖아 까만 거.
어, 까만 거. 움직이잖아.
움직이잖아 안 보여? 움직이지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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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들어갔다 나갔다 하잖아 들어갔다 나갔다 하잖아 봐봐 어.
어, 움직이네, 이거 봐. 움직이, 응, 움직이네.
응 움직이잖아 예, 살아있는 거야 지금
이게, 이게 다 지금, 응, 닭이야. 아이고, 신기해라.
아 센서로 불이 켜졌다 꺼졌다 하나 보네.
온도 온도
아 뭐 쌌어?
응?
뭐 쌌어?
응? 첫똥 싼 다음에 뭐 먹이라고 하는데 쟤 옮겨야겠네
첫똥 쌌는데 뭐 옮기래?
응 첫똥 싸고 그 다음 또 나왔어?
아 두 마리 나는데?
어. 지금 지금 옆에 애들 다 입 벌리고 있잖아 그래
쟤 쟤도 나오려고 그러는데 얘? 얘 봐.
신기하게 20일 되니까 다 나오네 애들이 난 그것도 신기하다 지금 까줘 까줘 아까 내가 까준 거야 바닥에 다 떨어진 떨어진 거 내가 까준 거 아니야 혹시 뭐 나오다가 죽는다고 생각해 습이 너무
좀 까주라 그러던데. 이거 다 나와서 어떡하려고 그래 이걸?
여기다 넣어야 돼 이제 여기 만들어놨잖아
이게 뭐야 이게 뭐 쓰레기인 줄 알았더만.
여기 넣어야지 여기도 온도 맞춰갖고 이제
콩콩이 그 기저귀를 거기 그래서 찾았구만.
그래서 강아, 강아지 기저귀 깔아주면 좋대
토종닭이야?
응 모르겠어 그냥 토종닭이라고 사왔는데 가져왔는데
천 개? 알은 파랗긴 파랗다 좀.
여기 사 여기에 빠져
꼴개야 왜 이렇게 새까매 애들이?
애기 때니까 그렇겠지
얘네들도 처음 깨어나면 엄마인 줄 알아?
아니야 오리나 그런 되는데 닭은 그런다 닭은 그런다는 말 못 들었어.
닭은 안 그렇대?